용하, 안녕하세요. 조금 늦었습니다. <laughs> 가서 컴퓨터 안에 갇혀있는 우리, 우리 그 외계인과 진지한 대화를 좀 하고 왔어요. 그 <laughs> 아니, 아니 왜 부팅 안 되고 난리야? <laughs> 깜짝 놀랐네. 와, 와, 진짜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요. 어, 오늘이 사실 처음이 아니에요. 그, 한, 언제, 언제부터 이랬지? 윈도우즈 일레븐 업데이트 중에서 뭐 하나를 하고 나서부터 애가 약간 <laughs> 가끔, 가끔 저게 떠요. 그래서 사람 깜짝깜짝 놀라게. 음. 그래도 가서 그, 그 전원을 뽑고 협박을 좀 했더니 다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원래, 원래 컴퓨터는 때리면 켜져요. 이, 이 <laughs> 정말, 정말 약간 도시 괴담 같은 이야기지만 컴퓨터는 보통 때리면 켜져요. 왠지 모르겠어. <laughs> 그래서 때려서 다시 왔어요. 아, 그, 지-, 벌써, 벌써 십일월이야? 믿기지 않아. <laughs> 와, 진짜 벌써 십일월이에요. 어쩌죠? 어쩜 좋죠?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. 시간이. 다들 이제, 이제 추운 날씨가 왔거든요, 여기도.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추워졌는데 사실 작년에 별로 안 추웠어요, 여기가. 네, 올해 느낌에 엄청 추울 것 같아. 엄청 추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왜냐면 벌써부터 약간, 약간 막 파이프가 터지고 이러기 시작했어. <laughs> 동네에 막 건물들 벌써 막 파이프들이 막 문제가 생기고 이러기 시작했어요. 약간 영하까지 내려가진 않았는데 왜 벌써 이러지? 그냥 동네가 낡아서 그런가? 지금, 지금도 그 발 둘 감고 있거든요. 추워서. <laughs> 아, 진짜 큰일이야. 전기장판이라는 것을 드디어, 드디어 사야 하는 시기가 온 것인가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요즘, 요즘 미국도 그 온수 매트가 엄청 유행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다들 온수 매트 쓰시나요? 저 사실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. 제가, 제가 몸에 열이 좀 많은 편이어가지고 보통 겨울에도 추위를 많이 타진 않는데, 음, 그냥 요즘은 좀 써볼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해. 그, 그, 그 회사에 전기 담요? 쓰는 사람이 있긴 하더라고요. 뇽아, 안녕하세요. 근데 약간, 약간 보면 약간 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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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좋아 보여. 뭔가, <laughs> 뭔가 좋아 보여. 그 전기 담요. 음. 근데 그거 엄청 위험하지 않아요? 그 제가 알기로는 그 막 코드 잘못 막 안 뽑고 가면 용아 안녕하세요. 코드 안 뽑고 가거나 이러면 위험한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 다들 한국에서는 많, 안 위험해요? 안 위험해요? 아 진짜? 저 한 번도 안 써봐서 몰라요. 아, 아 전기료 <laughs> 아 진짜요? 아 그냥 아, 뭔가 뭔가 아 전기료 위험 인정? 저 전기료가 사실 이미 좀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? 혓바닥이 열 개 보면 열십, 열, 열, 혀, 십, 십, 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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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, 설, 십, 뭐지? 혓바닥이 열 개 모이면 왜? 아! 텅스텐! 아! 어, 너무, 너무 엄청나서 오래, 어.
저 좀 물 좀 가져올게요. 아, 사레 들렸어. <laughs> 사레 들렸어. 진짜 사레 들렸어. 잠깐만 좀 물 좀 가져올게요. 진짜 사레 들렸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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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나. 저걸 했어야 되는데. 너무 억울해. 졌어. <laughs> 졌어. 저 잠깐, 저 잠깐만 물 좀 가져올게요. 저 잠깐만 진짜 물 좀 가져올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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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놀랐다. <laughs> 와, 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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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마어마해. 어마어마해. 완전 다른 거 생각하고 있었어. 아, 이런 영어가 섞인, 아, 아. <laughs> 진짜 배워야겠어요. 이건, 그거, 이건, 근데 이건, 이건 아재 개그가 아니라 하이 개그야. 그거는 너무, 너무, 너무 엄청났어. <laughs> 레벨가 너무 높았어. 레벨이 너무 높았어. 와, 존경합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이번 주에 지금 새로 바뀐 스케줄이잖아요. 제가 여러분과 한 시간 늦게 보게 됐잖아요. 서머타임 때문에. 진짜 어이가 없는 게, 진짜 어이가 없는 게, 그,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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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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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그게 아니라, 그, 그, 너무, 너무 대단하, 너무 대단했다는 말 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그, 어, 마이크로소프트가 요즘 진짜 이상해요. 그러니까 얘네가, 모르겠어요. 뭔가 시스템상 문제가 있는 건지, 그냥 원래 이랬던 애들인데 내가 지금까지 인지를 못하고 있었던 건지, 요즘 들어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, 그, 아웃룩이라고 하죠? 그 이메일 보는 그 프로그램이랑 팀스라고 약간 그러니까 뭐 카톡이나 사내 메신저처럼 쓰는 그 프로그램 두 개가 있는데, 거기에 보통 그 회의 같은 걸 하면은 그 두 개가 이제 연동이 되거든요. 연동이 돼가지고 이제 그 약간 줌같이 팀스로 보통 미팅을 많이 열어요. 근데 이번 주 서머타임 때문에 지금 한 시간이 바뀌었잖아요. 걔네 둘이 뭔가, 뭔가가 문제가 생겨서 시간이 한 시간 다르게 나오는 거야, 두 개 사이에. <laughs> 그래가지고 너무 혼란스러웠어요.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혼란스러웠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, 그러니까 저번 주에 보냈던 미팅 링크들 중에서 무언가, 그러니까 하나의 프로그램에는 내가 두 시에 미팅을 가야 된다고 나오고, 다른 거 하나는 세 시에 가야 된다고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시간이 차이가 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와, 오늘 하루 종일 도대체 내가 이, 이 회의는 몇 시에 있는 회의지? <laughs> 그러니까 이 회의는 도대체 몇 시에 있는 회의지? 하루 종일 이러면서 계속 너무 당황해가지고. 그리고 막 금요일에 막 회의, 그러니까 아니 그 금요일날 금요일날 회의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일정 막 한 세 번씩 바꾸고 서로 다 달라가지고 와 진짜 요즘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이게 그냥 사람들이 뭔가 약간 해이해진 건지 <laughs> 뭐지? 다들 다들 일을 대충 하나? 그러니까 뭔가 약간 전반적으로 다들 사람들이 일을 대충 하나? 이런 생각도 들고 그냥 제가 제가 항상 이 이야기를 하거든요. 세상의 모든 일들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완성도로 이루어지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일을 하다 보면 아, 아, 저, 저는, 저는, 그러니까, 나 이런 게 너무 궁금한 거야. 아까, 그러니까 내가 열 개를 고치라고 열 개를 줬어, 리스트를. 근데 왜, 왜 여덟 개만 하고 다 했다고 나한테 주는 거야? <laughs> 나 그거 너무 궁금해. 그러니까 그 두 개는 일부러 안 하는 거야? 까먹는 거야? 아니면은, 어, 그러니까, 어? 끊겨요? 어, 아니요? Hello. 어, 저 실제로 늦어요. 저 실제로 늦어요. 실제로 늦어요. 실제로 늦어요. 실제로 늦어요. 떨어졌어. 라이브 상태가 불안정하다고 나와요. 어디 갔지? 아직도 잘 끊, 많이 끊기시나요? 아직도 많이 끊기시나요? 아예 끊겼어, 아예 끊겼어. 아예 끊겼어. 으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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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 끊겼어요. 뭐지? 오늘, 오늘 왜, 오늘 왜 이러지? 쿵! 왜 이러지? 방송에 끊겼었어요. 네! 방송에 끊겼어요. 아예 끊겼어. 미. 띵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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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음, 왜 이럴까?